김유정의 조이 플레이리스트, 매주 금요일이면 만나는 시간이죠. 티타임 인터뷰 시간인데요. 오늘은 포항 YMCA 회원 확장 운동에 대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포항 YMCA 정기석 사무총장, 김유성 회원 확장 운동위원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두 분 오늘 참석해 주셨는데 먼저 조이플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인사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포항 YMCA 사무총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2025년 회원 확장 운동위원장 맡고 있는 김유성 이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 조이플리와 함께하게 되셨는데요. YMCA에 대한 소개부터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기석 사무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네. 예, YMCA는 영어로 Young Men Christian Association으로 영문자 앞글자를 따서 YMCA라고 일컫습니다.
네.
YMCA는 현재 한 150개의 나라에 한 5,800명이 세계 시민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한국 YMCA는 창립 후 민족의 독립과 조국 근대화에 힘써왔으며 한국 민주주의와 시민사회 건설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전국의 67개 지역에 YMCA가 활동하고 있으며 생명과 평화가 넘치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포항 YMCA는 기독교 정신을 기반한 시민단체이며 선교단체이기도 합니다.
네. 이 포항 YMCA가 창립 50주년을 맞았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포항 지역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이 부분도 정기석 사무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네네. 네, 포항 YMC는 1975년도 창립하여 올해 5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네.
금년엔 7월에 50주년 행사를 개최하여 미래 50년을 준비하고 다짐하는 비전선언을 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지역사회 희망을 청소년에게 미래를, 청년에게 기회라는 슬로건으로 청소년 사업과 복지사업, 시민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청소년들을 위해서는 길거리 농구대회, 풋살대회 등 문화와 체육 프로그램 운영과 취약계층 청소년들을 위해서는 방과 후 프로그램, 청소년 쉼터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네.
또한 복지사업으로는 방과 후 초등학생을 돌보는 돌봄센터와 영유아를 보육하고 지원하는 아이누리센터, 그리고 독거 어르신들을 안전을 확인하고 도와주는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와 공원 환경 정비를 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바리스타와 인문학 강좌 등 문화교실과 기후변화에 따른 또 환경실천교육 및 캠페인, 농촌 일손돕기 등 다양한 시민사업도 현재 펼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들어보니까 우리 지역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계세요.
네.
청소년 사업, 복지 사업, 시민 사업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그러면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되고 또 어떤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지 김유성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예, 포항 YMCA 회원은 현재 총 696명이며 일반 회원 444명, 평생 회원 184명, 단체 회원 36개의 단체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회원 구성 현황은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청소년, 지역 공동체를 위한 따뜻한 마음으로 기부해 주시는 일반 시민, YMCA 이사님과 직원들의 지인, 지역 교계, 성도님 등 다양한 분들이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지금 회원 확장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좀 어떤 목표가 있는지 올해 목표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올해는 작년 목표보다 회원 수는 100여 명, 회비는 500만 원을 증가한 회원 800명에 8천만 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회원 수를 늘려나가겠습니다.
네. 네. 김유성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 YMCA의 회원이 되려면 좀 자격 요건이 있지 않을까 궁금한데 어떤 좀 참가 자격이 있는지 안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별다른 자격 요건은 별도로 없고 시민 누구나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포항 YMCA를 위해 최대한 회원으로 가입하여 활동해 주시고 무엇보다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시면 됩니다.
시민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면 나이 제한도 따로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가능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정말 시민 누구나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귀 기울여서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사무국장님께 다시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이 회원 확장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왜 필요하고 또 얼마나 중요한 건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듯이 포항 YMCA는 시민단체이므로 대부분 시민 여러분의 성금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매년 회원 확장 운동은 생명나무 씨앗 심기 운동입니다. 먼 길을 가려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는 말이 있듯이 후원자 여러분과 함께 청소년과 시민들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회원 확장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포항 YMCA 회원 확장 운동을 통해서 생명나무 씨앗 심기 사업에 동참해 해주시고 선교사업에 참여한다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명나무의 씨앗을 심는 운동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일단 그러면 회원이 되면 좋은 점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좀 자랑을 좀 계속 해주시죠.
네, 네. 회원들에게는 포항 YMCA 소식지와 또 프로그램 이용할 때 또 할인도 혜택을 드리고 또 각종 행사에도 초대해서 공연이나 이런 걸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네. 네.
또한 그리고 회원증도 발급해드리고 YMCA는 국제단체입니다.
네.
세계적인 조직으로 해외여행 시에 또 전 세계의 YMCA 여러 시설들을 이용할 때 또 할인 혜택 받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국제단체다 보니까 이 한국에서뿐만이 아니라 해외에 가서도 이렇게 다양한 혜택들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앞으로는 또 어떤 계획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특별히 준비하고 계신 사역이 있으시면 소개해 주셔도 좋고요. 앞으로의 비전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포항 YMCA는 지역사회에서 청소년 교육과 시민사회운동, 환경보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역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성장해 왔습니다. 지난 7월에 50주년 행사 시에 비전 선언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만 먼저 말씀드리면 지난 반세기 동안 어려운 여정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은혜에 감사를 이 시간에 드리고요.
네.
더욱더 포항 YMCA가 100주년을 향해 가면서 생명의 물결, 평화의 바람, 청소년 성장 지원, 지역사회의 협력, 건강한 공동체를 위하여 포항 YMCA 임직원 모두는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기석 사무총장님께서 답변해 주셨고요. 이어서 이제 포항 YMCA 회원 확장 운동에 많은 분들 관심 가져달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포항 YMCA 설립 목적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혹시 회원 확장 위원장이신 김유성 이사님께서도 마지막으로 좀 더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금년도 제가 맡은 소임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포항 YMCA에 조금이나마 큰 도움이 되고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목표 인원 꼭
예.
<laughs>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끝으로 조이플레이에서 듣고 싶은 찬양 신청 한 곡 받을게요. 어떤 찬양 함께 들으면 좋을까요?
선한 능력으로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YMCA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 소명을 다짐하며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네, 오늘은 그러면 정기석 사무총장님의 신청곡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이플리 티타임 시간 포항 YMCA 회원 확장 운동 관련 소식 살펴봤습니다. 정기석 사무총장과 김유성 회원 확장 운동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